친구가 왔어요. 오. 오! 오! 이 영롱한 일본어. 오! 오, 잘생겼어, 애들. 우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헉, 미쳤다. 미쳤다. 진짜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헉, 정말 너무 예쁜데? 어떻게 빼야 될까요? 어, 하나 더 있네. 네, 손 치우시고. 아씨. 저기요.
하?
아니. 이거 어떻게 뜯어야 될까요? 씨디 같은데. 포카는 들어있는 걸까? 또 어떻게 뜯으라는 거지? 오, 오, 뜯긴다. 오. 씨디네요. 포카가 안 들어있을 것 같습니다.
좀 짜증나. 포카가 들어있는 걸 기대하지 말고 한번 봅시다. 난 포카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라는. 야타즈다! 야타즈다. 야타즈다. 음, 빰삐. 바로 바인더 불러오겠습니다.
응?
짠, 바인더. 수많은 포카들. 조용히 하시고.
허.
여기다가 야타지를
응?
넣고 한번 사진을 확인해 볼게요. 예준이, 노아, 군비 너무 이쁘다. 노아니 화면이 너무 이쁘다. 이렇게 되네요. 이런 것도 있어.
아니, 내 거.
아니야, 싫어.
응?
아! 장난치지 마, 진짜, 친구야. 너무 이쁜데?
응.
가리지 말라고. 자, 씨디.
응. 응.
야!
손가락 사이도 보이잖아.
짜란. 사진도 이렇게 있고, 사진도 이렇게 있습니다. 뭐, 제품에 흠집 같은 건 없고 되게 만족스럽게 왔어요.
카쿠렌보. 카카쿠렌보. 카쿠렌보.
조용히 하시라니까 끝까지 끝까지 이 친구가
카카카카카카카카쿠렌보.
정신을 못 차리고.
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쿠렌보.
네.
꼬지지. 아, 헐.
안 들어가나? 아니야. 아니야.
영상을 다시 찍게 될 것이다.
아니.
다시 찍어라.
싫어.
아, 다시 찍어라.
왜?
다시 찍어야 되느니라.
왜?
왜 그래요?
허.
무슨 일이라도 있어요?
이렇게.
와, 닌겐이다.
음, 사람 아닌데, 얘는? 외계인인데. 여러분, 플레이브가 에이아이라는 거 아셨나요?
하... 하...
조용히 하시고, 아스테룸 아이돌이랍니다.
하, 하, 하.
자, 다시 재포장 갑니다.
왜 포장하는 거야?
애플리 재포장해서 다시 비닐로 들어가실게요.
삑.
응.
다시 비닐로 들어간 다음에 곱게 넣어주겠습니다.